창세기 1장 1절에 관한 표준 새번역의 각주를 보시면 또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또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기 시작하셨을 때에 이렇게 번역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동번역 성서에는 본문에 한처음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지어내셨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고요. 그리고 각주에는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지어내시던 한 처음이었다 이렇게 옮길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문성이 상당히 높은 New Jerusalem Bible이라고 하는 성경에서는 본문에는 In the beginning God created heaven and earth 이렇게 번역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각주에는 또 다른 가능성으로서 When God began creating heaven and earth, the earth being then a formless void with darkness over the deep and a divine wind sweeping over the waters, God said. 이와 같이 번역할 수 있다고 하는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번역이 문법적으로 가능하지만 특별히 고대 역본들의 대부분이 전자를 취하고 있다고 하는 차원에서 기존의 전통대로 In the beginning God created heaven and earth 바로 이 번역을 취한다라고 하는 견해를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NJV의 각주는 1절은 제목이고 그리고 이것의 결어에 해당되는 2장 4절 A와 병행을 이루고 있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각주의 공통점은 1절을 종속절로 보는 것입니다. 곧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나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기 시작하셨을 때에 이처럼 여기 때에 언제 언제 어떠어떠한 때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NJV 각주는 When God began creating heaven and earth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마찬가지로 when이라고 하는 종속 접속사로 시작되는 종속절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NRS의 경우 In the beginning when God created the heaven and earth로 이렇게 번역하고 있고요. 여기서 종속 접속사 when으로 시작하는 문장이 beginning을 수식하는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절 또는 3절이 주절에 해당되는 것으로 서술하고 있습니다. 사실 성경에 각주를 다는 것은 상당히 이례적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번역이 상당히 설득력이 있거나 학계에서 상당 부분 수용되고 있는 경우가 아니면 이와 같이 각주에 표기를 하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사실 NJV나 NEV 또는 NRSV 등 이렇게 공신력이 있는 이런 번역에서 이와 같이 본문에 직접 반영하거나 또는 각주에 이러한 사실들을 언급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쉽게 간과할 수 없는 사안이죠. 그래서 이 문제는 우리가 표준새 번역을 번역할 때 많이 고심한 문제 중에 하나였습니다. 결국 우리도 원문은 전통적 방식대로 번역을 하고 그리고 이제 다른 대안들은 각주로 처리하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의 문제는 히브리어의 표현 자체가 문법적으로 이 두 가지 번역이 다 가능한 문체로 표기되어 있다고 하는 사실이 있습니다. 1절의 히브리어 본문 בראשית ברא אלוהים 이 표현을 보면 여기서 태초에로 번역되는 בראשית에 정관사가 없습니다. 그래서 in the beginning 또는 태초에라고 하는 의미로 번역할 수 없다라고 하는 문제가 제기된 것이고요. 이것은 중세기 유대학자 이븐 에즈라라든가 그리고 현대에 와서 프랑스의 학자 엄베르 또는 미국의 슈파이저 등에 이르기까지 주장되는 내용입니다. 더욱이 메소포타미아의 창조시 에누마 엘리시의 When on high 그리고 여기에 부정어 not가 첨가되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것을 우리말로 좀 보면 저 높은 하늘에서 아직 무엇 못하기 전에 또는 굳은 땅이 아직 그와 같은 이름으로 불리기 전, 갈대 늪이 아직 조성되지 않았을 때 이와 같이 when on high plus not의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바로 이때에 그들 속에서 신들이 창조되었다 이렇게 연결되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러한 문체적 특징이 창세기 2장 4절 B에서부터 7절 사이에서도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이 관찰됩니다. 자, 이러한 면모는 NIV라든가 RSV 또는 NRSV 등에서 명확하게 반영됩니다. NRS 2장 4절 A를 보시면 These are the generations of the heavens and the earth when they were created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2장 4절 A는 1장 1절과 병행을 이루면서 이제 별도로 다뤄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2장 4절 B에서부터 새로운 문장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2장 4절 B를 보시면 In the day that the Lord God made the earth and the heavens, when no plant of the field was yet in the earth, no herb of the field had yet sprung up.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when plus not no, when no plant of the field was yet in the earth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종속 접속사와 부정어, no가 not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절에 해당되는 2장 7절을 보시게 되면 Then the Lord God formed man from the dust of the ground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then the Lord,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사람을 땅의 흙으로부터 지으셨다라고는 표현이 나옵니다.
자, 그러한 요소는 창세기 1장 1절에서부터 3절 본문 가운데서도 반영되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고요. 또 이런 관점에서 1장 1절의 내용을 종속절로 다루어야 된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러나 에누마 엘리시는 1장 1절에서 3절의 구조보다는 2, 3절의 구조에 일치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절의 부정어 구문 플러스 3절 빛이 있으라 명령하였다. 바로 이러한 구조가 에누마 엘리시의 구조에 가깝다, 이렇게 관찰합니다. 이것은 클라우스 베스트만의 관찰입니다. 그런데 이 견해는 다소 주관적인 것이긴 하지만 클라우스 베스트만은 1절은 완전히 독립된 내용이며 창세기 1장 전체의 서두로서 창조주에 대한 찬양적 선포요 고백에 해당된다고 봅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중요한 사실은 브레시트가 정관사 없이 태초에로 번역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베스트만 역시 이 용례를 제시합니다. 잠언 8장 23절, 그리고 이사야 40장 21절, 그리고 41장 4절 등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미 1962년 발터 아이흐로트에 의해서 제시된 설명입니다. 여러분들이 발터 아이흐로트의 논문 In the Beginning, Israel's Prophetic Heritage, Essays in the Honor of James Muilenburg 1962년 출판된 책에서 참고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된 내용은 클라우스 베스트만 96페이지에서부터 98페이지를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이사야 40장 21절 그리고 41장 4절에서는 메로슈의 정관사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from the very beginning이라고 번역할 수 있고요. 잠언 8장 23절에서는 메로슈는 메올람과 병행을 이루면서 태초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처럼 불특정한 시간을 가리킬 때 정관사는 자주 생략된다라고 하는 점이 지적될 수 있고요. 따라서 이 브레시트는 정관사를 가진 독립적 표현이라고 볼 수 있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견해, 곧 창세기 1장 1절을 독립된 주절로 보아야 한다는 견해는 상당한 설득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욱이 마소라 사본에는 브레시트에 티프하라고 하는 disjunctive accent, 다시 말해서 분리 액센트가 첨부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그 다음 표현 바라 엘로힘과 이 브레시트라고 하는 말은 분리해서 읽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이것은 in the beginning, God created heaven and earth 이렇게 읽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70인역에서도 이것을 정관사가 들어있는 것으로 이해해서 번역하고 있고요. 요한복음 1장 1절도 이러한 이해를 전제로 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여러 히브리어 음역사본들도 바레쉐트, 곧 정관사 헤가 들어있는 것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사실들은 전통적 번역대로 1장 1절을 주절로 읽는 것이 더 타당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필자는 이 후자의 해석, 곧 전통적 해석에 동의하며 표준 새번역도 바로 이 후자의 견해를 따라서 전통적 번역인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의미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현대 역본에서 이것을 종속절로 번역하고 있고요. 그리고 많은 학문적 논쟁이 있었고 그 이론적 배경도 상당한 설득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각주로 처리했던 것입니다.